가사소송에 착수금이 포함되는 서비스는 어떤 게 있나요? 가사소송에서 착수금은 사건 진행에 필요한 초기 법률 상담, 서류 준비, 소장 작성 및 제출, 조정 신청 등 기본 업무에 대한 비용으로 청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이혼, 친권, 양육권, 재산 분할 등 복잡한 쟁점이 포함된 가사소송에서는 착수금이 사건의 난이도와 예상 소요 시간에 따라 다르게 책정될 수 있으며 일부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착수금과 기본 업무 서비스를 패키지로 제공하기도 합니다. 착수금이 포함된 서비스에는 주로 사건 초기 단계부터 조정 및 협의 절차, 법원 출석 지원까지 기본적인 법률 대리와 자문이 포함되며 이후 본격적인 소송 진행이나 추가 절차에 따른 비용은 별도로 산정됩니다. 변호사마다 착수금 포함 범위는 다소 차이가 있으므로 계약 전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가 포함되는지 확인하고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착수금과 별도로 성공보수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음을 유념해 사건 전반에 대한 비용 구조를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가사소송은 감정적 요소와 복잡한 법적 쟁점이 많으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체계적 조력이 필요하며 착수금 포함 서비스 선택 시 이 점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.